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대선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지 열흘째입니다. 민주당은 정세균 상임 고문을 내세워 지지층 결집에 나섰고, 국민의힘은 국회의원 사선을 지낸 조배숙 전 의원을 영입했습니다.
국민의당에서는 안철수 후보 배우자인 김미경 씨가 전북에서 처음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정세균 민주당 선대위 상임고문은 이재명 후보 지지를 호소하며 전북 곳곳을 순회하는 강행군을 이틀째 이어갔습니다. 고창과 정읍, 부안, 김제에 이어 남원, 순창, 임실, 전주를 잇따라 돌며 지지층 결집에 집중했습니다.
윤석열을 낙선시키고 이재명을 당선시키면 문재인 정부에서 절반의 성공에 그쳤던 검찰개혁을 완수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기회가 생깁니다.
국민의힘은 역대 대선 후보 가운데 윤석열 후보가 가장 많이 전북을 찾았다며 애정과 소신이 표심으로 나타날 거라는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익산에서 사선을 지낸 조배숙 전 국회의원은 국민의힘 선대위에 합류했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사진만 걸었다고 민주당이 아닙니다. 그 당의 디제이 통합정신, 또 아이엠에프를 극복한 민생과 실용, 행동하는 양심이 있습니까? 노무현 대통령의 원칙과 상식이 있습니까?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의 부인 김미경 서울대 교수도 전주를 찾아 안 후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아직 전북을 다녀가지 못한 남편을 대신해 처음 유세를 벌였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깨끗한 사람이 하는 투명한 정치 바라지 않습니까? 정치에 들어가는 비용이 우리나라는 너무 큽니다. 이 정치 때문에 우리가 받는, 국민이 받는 스트레스 얼마나 큽니까?
정의당은 심상정 후보의 지역 공약을 알리는 데 집중하며 남원과 전주 등에서 선거운동을 이어갔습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